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더 데이 비포가 드디어 출시했습니다. 물론 얼리 액세스로 말이죠. 광역 어그로를 끌어준 덕인지 출시와 동시에 사람들이 몰려들었고 그 결과는 압도적 부정적. 맞습니다. 이 게임은 똥입니다. 좀비 아포칼립스 생존을 다룬 게임인데 좀비보다 사람이 더 많고 그나마 가끔 보이는 좀비들도 멍청멍청 긴장감 일도 없어요. 아, 좀비가 되면 지능이 떨어지니까 일부러 이렇게 만든 건가? 그럼 인정. 일단 게임 시스템은 최근에 베타를 진행했던 낙원과 매우 비슷한 방식입니다. 생존자들이 모여 사는 베이스에서 살아가며 물자 획득을 위해 도시로 나가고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며 좀비의 공격을 견디며 파밍하고 다른 유저들과 교전하여 물자를 뺏고 빼앗기는 좀비판 타르코프라고 보면 됩니다.
어디서 타르코프랑 비교해?
아, 이건 제가 실언을 했네요. 죄송합니다. 어쨌거나 파밍을 위한 게임인데 파밍 시스템은 잘 되어 있을까요? 히히, 그럴리가요. 이것저것 흩뿌려져 있는 가방과 캐리어, 서랍 상자 등을 파밍하면 되는데 그곳에서 나오는 아이템들이 전혀 개연성이 없어. 컴퓨터에서 가스버너가 나오고 냉장고에서 옷은 왜 나오는 거요? 그래, 이건 백 번 양보해서 그럴 수 있다고 쳐. 근데 파밍 생존 게임이라는 게 언제 어디서든 갑자기 공격이 들어올 수 있는 장르이기에 파밍의 시간을 빠르게 단축시켜야 하는데 이 게임은 일단 F를 찾아야 합니다. 상자를 파밍하려고 다가갔더니 F 버튼이 쏙.
히히, 나 찾아봐라.
그래서 뒤로 갔더니 다시 한번 보였다가 쏙.
못 찾겠죠? 아무것도 못하죠.
상호작용 버튼 반경이 겁나 애매하단 말입니다. 심지어 왼쪽에 서 있어야 활성화되는 것들도 있었단께요. 이야, 이건 개발자가 게임을 제대로 만들 생각이 처음부터 일도 없었다는 거다, 그쵸? 그 외에도 동네 꼬마가 와도 넘어갈 수 있을 만한 장애물을 넘지 못하는 우리의 히어로,
파쿠르 시스템을 못 만드나 보지.
파쿠르는 못하지만 물 위를 달릴 수 있는 우리의 히어로, 오픈 월드라고 했지만 그렇지 않은 시스템.
이러니까 마블이 망하지. 심지어 건물들이 죄다 막혀있던데.
그리고 이건 또 뭐야? 마법사요? 어? 진짜 깔 게 너무 많은데 하나하나 다 말씀드렸다간 고봉밥 설명충이 될까봐 다른 건 다 그럴 수 있다고 쳐. 근데 게임 진행은 되게 만들어야지. 이 게임의 가장 치명적인 문제는 바로 최적화입니다. 물론 요 근래에 나왔던 다른 신작 게임들 대부분도 최적화 이슈로 몰매를 맞긴 했었죠. 근데 이 게임은 이건 무료로 나왔어도 부정적 그 이상은 못 받았겠는걸? 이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렉이 너무 심하더라고요.
자꾸 누가 내 머리끄댕이를 잡아당겨.
그래서 모든 설정을 낮음으로 낮추고 플레이하게 됐는데 그래픽만 낮아지고 바뀐 건 없잖여. 와, 이 게임 뭐지? 내 사만 이천 원 어디로 간 거지? 아 그래, 어차피 안 바뀔 개적화인 거 그냥 그래픽이라도 좋게 플레이하자. 기본값으로 되돌리기 슛! 이런 이음병. 어떤 게임이 하나하나 설정을 바꾸냐? 뭐 더 말씀드릴 것도 없을 것 같습니다. 이 게임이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처럼 역변하기 위해선 앞으로 오 년 이상은 걸릴 것 같고요. 그냥 사지 마시고 낙원하세요, 낙원.